2022 카타르 월드컵 8강전에 정말 빅매치들이 많고 이변도 있었습니다. 모로코의 또 아프리카 첫 4강 도전도 있습니다. 8강 대진표 살펴보면 오늘 열릴 경기들 잉글랜드 대 프랑스, 모로코 대 포르투갈인데요. 한국 시간으로 12월 11일 0시에 모로코와 포르투갈이 먼저 경기하고 새벽 4시 8강의 마지막 일정으로 잉글랜드와 프랑스의 경기가 열립니다. 먼저 8강의 거의 유일한 이변팀이 아닐까 싶어요. 모로코의 상황부터 살펴볼 텐데요. 선수단 상황도 살펴보시죠.
모로코는 그러니까 뭐 역대 처음으로 모로코 역대 처음으로 이제 8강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긴 했는데요. 그 북아프리카로도 처음이긴 하죠.
예.
그런데 좀 출혈이 많았어요. 일단 아게르드는 아예 부상으로 아웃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로망 사이스도 마지막에 이제 좀 허벅지 쪽에 부상을 당해가지고 그래서 붕대를 감고 뛰었었잖아요. 근데 그거 어쨌건 뭐 상태를 조금 지켜봐야 되긴 해요.
예.
그래서 만약에 아게르드와 사이스가 동시에 못 나온다? 이거는 그러면은 굉장히 전력 누수가 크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사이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풀핏이 아니라면 역시나 좀 힘들죠.
그렇죠. 예. 예, 예. 반면에 이제 뭐 포르투갈은 누누 멘데스와 다닐로 페레이라가 뭐 계속 부상 후 빠져 있긴 하지만은 예, 그렇죠.
일찌감치 뭐 빠졌죠.
페페가 잘해주고 있기도 하고, 뭐 어쨌건 간에 그리고 또 달롯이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칸셀로를 또 왼쪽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발생을 했어요.
게다가 16강에는 오히려 칸셀루가 조금 밀려나고 게헤이루가 나와서 또 잘했기 때문에 칸셀루가 표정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뭐 근데 저는 이따 얘기 드리겠지만 이 경기는 칸셀로가 나올 걸로 조금 더 예상을 하고 있긴 합니다.
<laughs> 예, 일단 모로코와 포르투갈의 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네.
모로코에 대해서 많은 팬들이 좀 모를 것 같은데 기록적으로 두 팀의 상황 어떤가요?
예, 일단 뭐 모로코는 이번 대회에서 굉장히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단 1실점밖에 허용하지 않고 있고요. 무실점 경기도 3경기 그 가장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거든요.
예.
거기다가 이제 경합을 열심히 하고. 근데 문제는 이제 두 명의 핵심 수비수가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반면에 이제 나머지 관련된 것들은 다 이제 포르투갈이 압도를 하고 있죠. 예, 득점과 관련된 거라던가 공격적인 거라던가 패스하던가 이런 것들은 다 심지어 경합까지도 더 그 승률은 더 높아요, 포르투갈이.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그 입장에서는 우리를 이긴 브라질도 올라가고 우리한테 진 포르투갈도 올라가서 우리가 잘했던 거다라는 <laughs> 결과가 나오기를 또 많은 팬들이 좀 기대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우리가 뭐 올라가서 모로코를 만났다면 참 좋았겠지만 1위로 가서 어찌됐거나 포르투갈의 상황 뭐 아무래도 모로코를 상대로 우세할 것 같은데 포르투갈이 굉장히 이제 골을 잘 넣고 있어요.
네. 네. 그 포르투갈의 기대 득점이 5.3골이지만요. 실제 득점이 10골. 그러니까 거의 2배 가까이 골을 넣을 정도로 상당히 뛰어난 결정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뭐 호날두가 빠진 게 크죠.
그렇죠. 호날두가 있었다면 이 수치가 안 나왔을 텐데 오히려 이제 이 기록을 높인 건 하모스다.
예.
하모스가 이제 말도 안 되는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이 수치를 끌어올렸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laughs> 호날두가 원래 그 16강전 이전까지는 31경기 연속 메이저 대회 선발로 출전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유로 2008 스위스전에, 그것도 저때가 조별리그 최종전이어서 이미 8강 진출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뺐던 거였거든요.
예. 예.
그러고 나서는 31경기 연속 선발로 나왔었는데 이게 깨지면서 벤치로 갔다.
예, 또 한번 스위스를 상대로 이번에는 하지만 정말 중요했던 스위스전에 빠졌다라는 점에서 호날두가 자존심이 상할 수 있고, 그래서 사실은 포르투갈의 헤코르드지에서는 호날두가 뭐 포르투갈 대표팀을 떠나겠다라고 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포르투갈 축구협회에서 공식적으로 그건 가짜뉴스고 그런 일이 없고, 호날두도 나는 동료들을 응원하고 우리는 한 팀이다라고 이제 메시지를 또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해명했어요.
네. 네. 아유, 팀이 그래도 우승 가능성이 있는데 <laughs> 떠나면 안 되죠.
그쵸. 아, 그 말이 안 돼. 그 가짜뉴스 너무 자극적으로 쓰는데 헤코르드 같은 신문이 그렇게 보도한 건 조금 이제 잘못된 정보원에게 들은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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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그러니까 호날두가 빠질 때가 최근에 포르투갈 성적이 더 좋아요. 득점이 일단 장난 아니게 <laughs> 터지고 있거든요.
예.
이 빨간색이 호날두가 선발이 아니었을 때의 성적들인 건데요. 뭐 크로아티아한테 4대1 대승 거뒀죠.
음.
스웨덴한테 3대0 대승 거뒀죠. 그리고 안도라전, 이때는 뭐 교체 투입되긴 했었는데요. 7대0 대승 거뒀고요. 그리고 이제 카타르전도 3대1로 이겼고, 그리고 또 아제르바이잔 3대0, 스페인과 1대1 무승부가 있었고, 스위스한테 0대1로 패했을 때 아예 빠졌었는데요. 또 나이지리아 4대0, 이번에 또 6대1.
음.
호날두 빠지는 게 더 낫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무엇보다 중요한 경기들에서의 성과와 성적 같이 좋았기 때문에 더 이상 포르투갈은 호날두에 의존하는 팀이 아니라 오히려 호날두가 좀 물러나줘야 되는 팀 아니냐.
그렇죠. 억제기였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예.
반면 이제 모로코 같은 경우는 주로 오른쪽 중심으로 이제 공격을 하고요. 그러니까 하키미, 우나이, 지에흐 패스 네트워크를 보더라도 저 셋이 붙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패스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올라가는 장면들이 있고, 거기서 이제 반대쪽으로 넘기면은 부팔이 이제 조금 드리블을 하는 형태로 공격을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공격 비율이 무려 43%에 달하죠.
예, 마즈라위도 좋은 선수긴 하지만 부파 선수가 이번 대회는 그래도 현란한 그 개인 능력을 갖고 플레이해주면서 좌우 측면을 잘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모로코는 기본적으로 수비를 하는 팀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들의 진영에서의 볼 점유율이 31%에 달하죠. 반면에 이제 공격 진영에서의 볼 점유율은 20%밖에 되지 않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모로코는 아무래도 딱히 역습을 하는 팀도 아니고요. 예, 저기 이제 그 세로축이 역습과 관련된 거고 가로축이 이제 점유와 관련된 건데요.
예.
점유도 딱히 하지 않는, 예.
<laughs> 뭐죠, 그러면? 버텼다가 그냥 기회를 노리는 팀인 거죠.
그렇죠. 예. 그렇다고 봐야 되죠. 예.
어찌됐거나 아프리카 돌풍을 이어받은 팀이다. 아프리카 팀이 역대 한 번도 4강에 간 적이 없거든요.
예, 그 8강은 일단 뭐 카메룬이 1990년에 아프리카 돌풍을 처음 일으켰을 때 이제 8강까지 가가지고 잉글랜드한테 아쉽게 탈락을 했었죠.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세네갈이 2002년에 예, 그때 또 이제 8강까지 올라갔었고, 또 2010년 가나, 이거는 예, 우리가 잘 기억하는 수아레스 그의 친일손 사건.
나오자마자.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가나가 복수를 했고.
예, 사실 8강에서 떨어지긴 했지만 다 4강에 갈 만한 또 상황이었다가 아쉽게 놓쳤으니까 이번에 모로코는 근데 사실 지금까지 이전의 경기들을 봤을 때 좀 어렵지 않겠느냐.
네. 예. 어쨌건 간에 레그라기 감독이 아프리카 감독으로는 처음으로 팀을 8강까지 이끈 감독으로 등극을 한 거죠.
예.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축구가 감독이 중요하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할리로지치 감독을 <laughs> 내치고 빠르게 이렇게 정비한 거 보니까 역시 선수가 중요하구나.
예. 네.
선수를 택했어야 되는구나.
그렇죠.
<laughs>
어쨌건 간에 모로코에 주목할 선수는 당연히 하키미죠. 예.
야, 예.
하키미가 일단 태클 17회로 최다예요.
예, 사실 저는 하키미 하면 그 레알 마드리드 경기 오랫동안 보면서 라모스한테 튜터 받고 라모스한테 구박받으면서 성장하던 수비 못하던 하키미인데 이제는 완성된 정말 최고의 세계적인 오른쪽 풀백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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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그리고 2위가 바로 마즈라이고요.
아, 좌우 풀백이 다 잘하고 있습니다.
13회. 예, 열심히 태클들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거기다가 하키미는 공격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점 역할도 톡톡히 해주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이제 하키미와 함께 더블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모로코의, 예, 모로코 오른쪽 측면 공격을 이끄는 지에시.
예. 예, 사실 첼시에서는 거의 이제 잊혀진 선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도 모르는 선수가 됐지만 이번 활약을 통해서 아마 이적 시장에 또 새 팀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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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에시 같은 경우는 올해 2월만 하더라도 대표팀 은퇴를 선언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할리로지치 감독 때문에.
예.
예, 하지만은 감독이 바뀌면서 돌아왔고 결국 8강을 견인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특히 그 캐나다하고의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1골 1도움을 올리면서 그러면서 예, 팀의 16강행을 견인을 했었죠. 근데 이게 저희가 모로코 하면 옛날에 맨날 무스타파 하지, 무스타파 하지 그랬었잖아.
그렇죠. 예. 98 월드컵 때.
예, 그 98 월드컵 때 무스타파 하지와 그리고 이제 하다 이 두 선수가 1골 1도움을 한 대회에 기록을 한 적이 있는데 지에시가 세 번째 선수 등극을 한 거죠.
예.
모로코 선수는.
예. 날카로운 왼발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골을 만들 수 있는 선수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다크호스는 부누 골키퍼. 역시나 승부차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선방도 굉장히 잘하면서 세 경기 무실점에 크게 기여를 했고 특히나 이제 센터백 라인이 정상이 아닐 거기 때문에 더더욱 부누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사실 이제 모로코가 북아프리카에 있고 스페인과 굉장히 가까워요. 유럽 최남단에 있는 스페인과 북아프리카의 그 모로코를 왕래하는 그런 경우도 많아서 스페인과 모로코 사이에 특히 스페인에도 모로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가운데 또 스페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또 어떻게 보면은 스페인과의 경기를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지금 모로코는 난리가 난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포르투갈에서 주목할 선수는 예, 호날두의 뒤를 이은 새로운 에이스 부페죠. 예.
예, 뭐 두 골 세 개의 도움을 올리고 있고 이선에서 뭐 공격, 창출, 득점 모든 걸 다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안 나왔던 게 휴식했던 게 좀 다행이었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네. 특히 그 최근 6경기에서 5골 4도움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서 골이 나올 것이다.
예.
골이든 도움이든 기록할 것이다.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크호스는 호날두를 밀어낸 남자 하무스죠.
예. 등번호 26번, 그러니까 26인 엔트리의 마지막 번호를 차지한 이번 시즌 포르투갈 리그에서 엄청난 득점력을 보이고 있었는데 역시 그 기세가 이어지는구나.
예. 예. 아, 이대로 가면은 또 하무스가 새로운 이제 벤피카의 거상 그 대상이 되지 않을까.
또 그 펠릭스 누네스에 이어 또 한 명의 1억 유로짜리 이적이.
예. 누네스, 예. 그렇죠.
<laughs> 아, 뭐 벤피카 아주 엄청나겠는데 자금이 이제.
예. 예. 근데 어쨌건 간에 이 선수가 월드컵 첫 선발 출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했거든요.
예, 어시스트까지 했어요.
예, 이게 이제 미로슬라프 클로제가 사우디아라비아 상대로 2002 월드컵 때 해트트릭 기록한 이후로 4골 넣었죠, 그때.
그쵸.
예, 클로제는 예, 처음으로 이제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로 등극을 한 건데요.
예.
심지어 토너먼트였죠. 클로제는 조별리그였고요.
예.
거기다가 이제 3골 1도움 후 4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는데, 이거 역시도 그 1994년 월드컵에서 러시아의 공격수였던 살렌코가 카메룬 상대로 6골을 넣은 이후, 그래서 득점왕을 저 6골로 했잖아요.
그렇죠. 공동 득점왕을 했었죠.
예, 예.
예.
근데 살렌코는 그 이후에는 볼 수 없었다. 좀, 근데 얘는 그럴 리는 없었다.
<laughs> 예.
좀, 예.
예, 하무스는 이제 떠오르고 있는 포르투갈의 새로운 해결사로서 이번 경기도 선발 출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이제 호날두가 빠지면서 살아난 선수가 펠릭스예요.
예. 네, 펠릭스가 하무스와 매우 좋은 호흡을 보이면서 2도움을 올렸는데, 예, 이 2도움을 한 경기에 2도움을 올린 것도 일단 뭐 1966년 월드컵 때 호세 토레스가 브라질 상대로 이제 뭐 2도움을 기록했었고, 이제 부페가 이번에 그 가나 상대로 2도움을 올린 거에 이어서 세 번째 기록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페페는 뭐 수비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데다가 지난 경기에서 이제 헤딩으로 골을 넣으면서 만 39세 283일의 나이로 월드컵 토너먼트 역대 최고령 득점 선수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월드컵 역대 최고령은 만 42세 로저 밀러가 있긴 한데요.
예. 녹아웃 스테이지에선 처음이죠.
예, 그렇죠.
결국에는 호날두가 이런 기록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포르투갈에서는 페페가 진정한 베테랑이었다.
네.
<laughs>
근데 양 팀의 맞대결은 총 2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이 전부 다 월드컵에 있었어요.
예.
예, 월드컵에 있었는데 1986년에는 모로코가 포르투갈한테 조별리그에서 3대1로 이겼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기억하는 바로 지난 월드컵 때죠. 예, 그때 0대1로 패하긴 했는데 이때 약간 좀 오심 논란도 있고 했었죠.
예.
그래서 지혜씨가 막 화를 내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그리고 이때 모로코가 조별리그 탈락했지만 스페인, 포르투갈, 이란과 한조에서 경기 내용 자체는 굉장히 화끈하게 보여줘가지고 르나르 감독의 주가가 올랐고 그래서 르나르가 사우디로 가게 됐지만 어찌됐거나 이제 모로코는 지난 대회부터도 돌풍 조짐이 있었다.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어쨌건 간에 예, 지난 그 월드컵에서 맞대결을 했을 때 뭐 뛴 선수들이 있다면은 지에시가 있고 또 이제 암라밧이 있고 예, 그리고 하키미가 있고 그렇죠. 네.
예, 그때 멤버들이 또 상당수 있고 포르투갈도 그때 멤버들이 꽤 많이 있긴 하지만 그 선발 명단 기준으로 봤을 땐 상당수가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다른 양상의 경기가 될 수도 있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냥 그나마 그 게레이로, 페, 그리고 카르발류, 베실바 이 정도가 있는 거죠. 아, 호날두도 있는데 호날두는 이제 선발로 못 나올 걸로 보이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양 팀의 배당률을 보면 사실 이 경기도 어떻게 보면 8강 일정 중에서는 브라질, 크로아티아만큼이나 조금 쏠린다. 그래도 포르투갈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포르투갈이 뭐 상당히 크게 앞서는 걸로 보고 있고요. 심지어 이거는 특별 배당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할 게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브루노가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을 수 있다. 이런 점, 예.
예, 그 하나밖에, 놀랬어요. 다른 것들은 특별 배당이 굉장히 많이 예정이 돼 있는데, 그래서 이 경기가 가장 관심도가 떨어지는 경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렇죠. 모로코가 이기는 이변이 벌어지지 않는 한 이 경기가 좀 크게 팬들에게 회자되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역시 포르투갈의 승리를 예상하시죠?
예. 그렇죠. 예.
예.
왜냐면은 사이스하고, 예, 그 아게르드, 특히 아게르드 빠지면은, 예, 힘들다라고 봅니다. 버티는 축구가.
예, 결국에 이제 포르투갈이 호날두를 선발해서 빼고 과감한 변화를 통해 4강에 오를 것이다 전망했고요.
예. 예.
BBC 크리스 서튼이 이번 대회를 예상하면서 모로코 포르투갈을 이제 크리스 서튼은 역시 이변을 맞추는 게 재미가 들려가지고 모로코가 이길 것이다.
이건 미친 거죠.
<laughs>
로망 사이스하고 아게르드 부상 체크 안 했나?
예, 예, 미리 그냥 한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체크했으면은 저도 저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laughs> 예,
근데 예, 핵심 센터백 두 명이 빠질 가능성이 높은데 한 명은 무조건 빠지고 한 명도 빠질 수 있는데 저건 말도 안 되죠.
예.
예.
결국에 이제 포르투갈은 무난히 올라가고 잉글랜드와 프랑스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중요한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경기 지켜보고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